자, 그래서 어, 가장 그 창업에서 어, 유명한 분이 그 티몬스 교수인데, 티몬스 창업 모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창업 과정의 첫 원동력은 어, 기회라고 이렇게 돼 있죠. 기회가 뭡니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타이밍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시대의 어, 트렌드와가 맞느냐 그것이 할 수가 있는데 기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기회. 기회는 근데 어떻습니까? 기회가 확실하게 옵니까? 아, 지금 이 창업하면은 성공할 수 있다는 기회가 어, 확실히 오지 않죠. 어, 애매모호하게 옵니다. 애매모호하게. 아주 부옇게 이렇게 안개 속에 있는 것처럼 있는데, 에, 성공한 창업자들은 그것을 이제 파악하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기회를 파악하는 것이 하나 요소고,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자원이 있는데 자원은 여러 가지 인적 자원까지 포함해서 외부적인 이 자원은 이제 외부에서 모아와야 되니까 외부의 그런 자원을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느냐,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팀. 아, 세 가지 요소가 잘 조화가 돼야지 되는데 그 밑에 어떻습니까? 바로 창업자가 있죠. 이 모든 걸 받치는 것은 창업자입니다. 그래서 창업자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티몬스, 제프리 티몬스 교수가 기업가 정신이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기업가 정신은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 가치 있는 것을, 가치 있는 것을 이루어내는 인간의 창조적 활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 뭐 갖춰진 상태에서 창업한 사람은 별로 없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기업가 정신이다. 그, 그런 이야기죠. 어, 기업가 정신을 갖춘 사람은 현재 보유 어, 자원이나 자원 부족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추구하며 비전의 추구를 위해 사람들을 끌어들인, 끌어갈 열정과 헌신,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는 의지를 보인다. 그래서 비전의 추구를 위해 사람들을 끌어가는 그런 게 있어야죠. 그래서 사업은 물론 요즘은 일 인 사업자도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어떻습니까? 어, 사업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그 자기 비전에 동참하도록 만들어서 어, 같이 협업을 해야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비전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일반적으로 뭐 장사와 사업이 뭐냐, 뭐가 다르느냐 이야기할 때 장사는 자기 힘으로 스스로 하는 거다. 그리고 사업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거다. 그렇게 해도 많이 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사업은 어, 자기 혼자 물론 하지만은 다른 사람을 끌어들이는 어, 어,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씨이오 역량은 뭐 우스갯소리를 많이 합니다. 사람을 끌어오고 돈을 끌어오고 이 두 가지 능력이 출중하면 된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비전을, 다른 사람이 공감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